출애굽기 25장 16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. 출애굽기 25장 16절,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그랬습니다. 증거판이 바로 두 돌비를 말하고 있죠. 이 증거판을 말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증인이란 단어가 거기에 적용됩니다. 그래서 에두트라고 말하죠. 에두트, 바로 증거, 증언. 또 이렇게 말한다면 증거의 바로 두 돌비가 되겠죠. 증거의 두 돌비. 이것을 주면서 이 증거궤에 곧 증거판이 그 아론 속에 들어가니까 그 아론 속에 들어간 그것 때문에 증거궤가 됩니다. 에두트 아론이라고 하는 것이 되죠. 자, 무엇이 중요하다고요? 아론의 쌍난 지팡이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만나 항아리도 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나 항아리 아론 이렇게 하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 아론 이렇게 하지 않고요. 뭐라고요? 예? 에두트 아론 이렇게. 그러니까 이 궤, 증거판, 증거를 하는 궤가 된다라고 말하는데 이 법궤의 특징, 이것은 아론이죠. 이 아론은 무엇을 위한 것이라고요? 증거를 위한 것이다. 무슨 증거? 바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계약을 한 그 계약의 근본이 되는 계약서, 바로 10계명에 대한 것이죠. 1부터 5계명까지, 5에서부터 6부터 10까지의 그 계명, 이 두 개를 그 속에 넣은 것을 말할 때 바로 법궤, 곧 아론이라고 말하는데 이 아론의 다른 이름은 에두트 아론, 이렇게 해서 증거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. 증거궤는 그 속에 증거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보면 이 열마디 말씀, 곧 10계명은 두 돌비는 무엇을 한다는 것입니까? 오늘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계약을 맺은 것을 증거하는 것이다 라고, 증언하는 것이다, 이렇게 말할 수 있고, 이것은 또 증인을 불러서 소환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